아, 형님, 분해서 못 참겠어요. 한 판 더 해요.
어차피 결과는 같아.
그럴 리가 없어요.
아, 귀찮게 하네, 씨.
제 경험에 의하면 게임이 지속될수록 다른 결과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 건 사실입니다.
이 새끼들이 어디서 입을 털어? 물에 소금을 천만 번 타봐라 설탕물이 되나. 어디서 확률을 들먹여? 하이젠베르크도 아니고.
형, 저거 연기 나요! 어, 씨발!
아이씨, 저거 반응하면 다 나오는 거야. 내가 그딴 저급한 멘탈 흔들기에 넘어갈 것 같으냐? 놀라지도 않았다 이 새끼야.
소금은 설탕물이 될 수 없다라. 그런데 왜? 현대 과학 기술이라면 충분히 가능해야 하지 않나?
아, 니들 빨리 가. 조금 있으면 우리 교수님 올 수도 있어. 교수님 딴방애들 졸라 싫어해. 야, 종로야, 근데 이 새끼 누구냐?
아, 나도 몰라요. 내 알바도 아니고. 치사한 놈. 다시 하면 진짜 이길 수 있는. 어, 교수님.
뭐야?
위닝 한 판 하실래요? 교수님한테 처맞기 전에 꺼져.
너 임마 내가 닥치고 있으라고 했지?
어제부터 화 안 내기로 약속했는데.
화낸 거 아니다. 그냥 타이른 것 뿐이지. 난 평생 화를 낸 적도 없다고.
저랑 위닝 한 판 해요. 저도 교수님 도와주는 거라고요.
넌 졸업이나 해.
다들 진정하시죠. 전 깨달았습니다. 확률은 내 삶에 관심이 없다는 걸요. 소금이 설탕이 될 수 없듯 도박은 저의 재산이 될 수 없었습니다. 많이 배우고 갑니다. <laughs>
너도 토토.